비회원이든 아니든 저희한테는 보여지는 게 있는데 그걸 고칠 수가 없는 거죠.
아, 그래요? 그럼 어떻게 되지? 아, 바보 바보. 씨, 베트남 못 가겠는데. 이번 여행 완전히 파라다이스 파란만장한 여행이 될 것 같은데요? 오랜만입니다. 비행기 타러 왔어요. 제이의 고향 베트남으로 갑니다. 아, 이번 베트남은 겸사겸사해서 갑니다. 일단 열한 시 비행기라서 빨리 짐 붙이고 좀 씻게. 잠을 못 자서 제가 한 시간밖에 잠을 못 잤어요. 바우처 없어야 돼.
손님 상가 복도 어디 드릴까요?
복도이죠.
지금 맡길
예? 저거 수화물 깨지는 거 음, 아시겠어요?
손님 저희 예약 내역 보시면
예? 예?
이주영 E J I H Y
아, 이 호 비행기인데 내가 오타 났네. 이거, 이거 어떻게 돼? 그럼 어떻게 되지?
이게 변경돼가지고
예.
어디서 예약하셨지?
어. 예? 그 사이트, 공식 사이트.
어디서 예약하셨지? 공식 사이트? 어, 그러면 가능할지도 모르겠다.
예, 예. 예, 예. 아, 그렇네. 내가 이걸로 확인을 못했네. 아.
어, 아닌데?
아, 비회원으로 그거 했어요. 공식 사이트에 비회원으로.
이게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는 거예요. 안 되는 걸로 떠요. 일단 두 글자 틀리면은 그 성명이 아예 다르다고 판단하거든요.
아, 그래요? 이거 공식 사이트에 비회원으로 그때.
어, 근데 비회원이든 아니든 저희한테는 보여지는 게 있는데 그걸 고칠 수가 없는 거죠.
아, 그래요? 그럼 어떻게 되지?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아, 미치겠네. 이걸 못했네. 아,
이거는 그 다르다고 판단해서 저희는 재발권을 해야 하거든요.
그래, 예.
근데 손님은 또 왕복 티켓이 있으시니까 거기서 오는 것도 사용을 못 한단 말이에요.
예, 예. 예, 예. 그러면, 지금,
그래서 손님 지금 사이구 편 하노이니까 아직 시간이 한 시간 있거든요. 열 시 마감이니까 저희는.
예.
그래서 일단 변경은 알아서 하- 해주셔야 돼요.
예, 예. 아, 그래요?
여기는 수속만 하는 곳이어서 예약 변경 이런 거는 저희도 잘
그러면 전화, 전화로 할 수 있는 건가요?
어, 전화로 변경되는지 한번 물어봐 주세요.
그러면? 그러면 여기, 예, 예.
비회원 할 수도 있죠.
그럼 혹시 저, 저, 열 시 반이니까 시간 남았네.
열 시까지.
열 시까지요? 한 시간이네. 그럼 혹시 한국 사이트 그 전화 고객센터 있나요?
고객센터?
전화번호. 옛날에 제가 이 잘못해서 전화를 한번 했었거든요. 그래서 바꿨었는데,
일오칠칠에
잠깐만요. 아씨.
근데 오늘 한 아홉 시부터 가능해요. 아, 지금 아홉 시네.
그러니까 아홉 시, 예, 일오, 일오칠.
일오칠칠 구구공팔.
예? 몇 분이요?
구구공팔.
구공,
구구공팔. 일오칠칠 구구공팔이요.
구구공팔이죠? 예.
어, 맞아요.
아이고.
전화번호가 어떻게 돼요?
아우, 바보, 바보. 씨, 베트남 못 가겠는데. 예, 다름이 아니고요. 제가 비행으로 예약했는데 지금 이제 수속하려고 왔는데 제가 영문 철자를 잘못 적어서 지금 여기 그걸 안 된다 해서 혹시 바꿔줄 수 있나요? 혹시 어떻게 되나 싶어서. 예. 역, 예, D하고 오 육 그리고 씨엠에스요. 예, 열치까지 뭐 짐을 붙여야 된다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제가 사진만, 사진 찍어서 바로 보내면 되나요? 그러면요? 아, 예, 그러면 바우처하고 이거 같이 찍어서 보낼게요. 그러면요. 예. 아, 아, 예, 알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 보냈습니다. 지금 베트남 항공 저 티켓 발권팀에 전화해서 제가 영문 철자가 잘못돼서 어, J I H Y E O 했는데 J I H Y O E N G로 적어서, 아, 영문 철자가 틀려서 지금 <laughs> 열 시까지 지금 붙여야 되는데 방금 전화를 드렸고 한 이십 분 내로 수정해서 바우처를 다시 준대요. 그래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방금 이제 메일을 보냈고 됩니다. 아, 네, 씨. 아, 바보. 옛날에 제가 또 한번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그나마 다행인 건 여러 사이트가 있는데 그냥 베트남 항공 공식 사이트에서 제가 했어요. 그러니까 수정이 되네요. 그러니까 두 글자 정도가 틀리면 수정이 범위가 된다고 이야기하네요. 두 글자가 지금 앞뒤로 바뀌었으니까 수정이 가능하대요. 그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이번 여행 완전히 파라다이스 파란만장한 여행이 될 것 같은데요. 잠을 못 자가. 아, 미치겠네. 제가 그 여권에 이름이 잘못돼서 이렇게 메일 보내달라 해서 메일을 보내놨거든요. 예, 그래서 혹시나 확인하셨나 싶어서 전화를 한번 드렸습니다. 아, 정상적으로 수신했고 지금, 어, 변경하고 있대요. 그래서 조금 기다려달라고 합니다. 아, 그러면 <laughs> 다시 베트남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우처가 날라오면. 아, 천만다행입니다. 바우처 왔습니다. 이제 다시 가면 됩니다. 저 뭐죠? 복도로 주세요. 예, 복도로 주세요. 아무 데나 상관없어요. 예. 해외 가는 사람 많네요. 엄청 많네요.
보이시나요? 제가 이심으로 클룩에 무제한 데이터를 사봤어요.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속도 측정도 해놨는데 전화 수준밖에 안 돼요. 제가 하나머니에 이거 하려고 띄웠잖아요. 안 돼요. 화면이 안 떠요. 화면이. 유심 다시 사야 될 것 같아요. 수화물 이제 나왔습니다. 여기서 어! 오케이. 옛날에 수화물이 한번 분실된 적이 있어서 제 수화물을 딴 사람 들고 와가 한 이틀 동안 옷을 못 갈아입었습니다. 아, 이 년 만에 왔는데 그대로네 여기는. 어, 오늘 하노이 비가 많이 와서 다 잠겼대요. 지금 공항에서 지금 도시에 가는데 둘러서 가야 된다 해서 뭐 가는 사람 두세 시간 걸린다는 말도 있고, 날짜를 내가 어떻게 잡은지 알고 지금 픽업 서비스도 안 했어요. 지금 보시면 가격표가 나와 있어서 보고 하시면 돼요.
Not exchange rate now will be twenty-six.
오케이, here?
Yeah, and three dollar exchange rate lower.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원래 오케이. 어, 원래 작은 돈은 금액이 나와서 이거 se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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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었어요?
twenty-six. Uh, we buying we buying dollar from you.
Buy my.
We buying.
아, 오케이. 어, 유에스디.
Hả?
유에스디 베트남 돈.
Uh, how much yen?
오케이. 여기서 팁을 가르쳐 줄게요.
Ê, gọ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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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đang nước đi.
Sell하고 buying 있는데 이분들이 사는 거잖아요.
Xong đang nước nhá.
백 달러를 반대로 생각했어요. 어, 내가 판다 생각하고 이분 사야 된다. 이분들 입장이네. 내 입장이 아닌 거예요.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This two million.
오케이, two million.
Two, four, six, six hundred and eighty-seven thousand.
Six, 오케이, 오케이. 어, 이렇게 오케이.
Mm. Thank you.
이게 옛날하고 다른 게 요즘에는 표시가 되고 정확하게 보여주고 하기 때문에 옛날처럼 이렇게 사기당하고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다만 가격 차이가 집집마다 한 뭐 오백 원, 천 원 뭐 차이 조금 난다는 것 뿐이지, 그만큼 이제 바뀐 거죠, 문화가. 오늘 버스가 안 올 수도 있다는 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냥 비엣제 너무 오래된 우리 여행 설명서라서 <laughs> 기억이 나지 않네요. 어, 네 시 십 분에 있네. 사만 오천 동, 사만 오천 동. 나 베트남 에어라인 타고 왔으니까 갈 수 있는지 물어봐야겠다.
Anh ấy xe này về Trung Tự hết bao nhiêu?
Mình đi mấy người?
Ờ, hai bốn à, bốn người lớn một trẻ con.
Đi về phố nào gì?
Trung Tự.
Trung Tự á?
Dạ.
Trung Tự thì nó tắc đường em không dám đi đâu.
Không không phải à?
Tắc từ sáng là đi mười giờ sáng bây giờ mới lên đây.
Thế à?
Tắc không dám đi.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아, 호히엔 이분들이 돈 어디서 받냐고 하길래 나한테 물어보네. 여기서 받는다 했어요. 맞겠지? 시내버스 타면 승무원이 돈 받더라고. 오케이.
이쪽이 저 똥수원 시장 쪽이고, 좀 밑으로 가면 맥주거리. 제 호텔은 좀 더 가야 돼요. 야, 오늘 막 참 파란만장하다 지금. 좀 더 슬리퍼 신고 돌아다니는 게 나. 야, 여기도 공사하네. 많이 바뀌네. 내가 이럴 줄 알고 우비 챙겼지. 이 우비 삼 년 전에 산 우비인데. 아, 험난하다, 험난해. 캐리어 봐라, 캐리어. 아, 이러니까 배수가 안 돼서 물이 넘쳐서 지금 하노이 전체가 도심에 일단 침수되고 막 그런가 봐요, 지금. 그나마 다행인 거 버스가 정상적으로 와서 어쨌든 숙소만 가면 되잖아. 여기 바로 앞이니까. 아니, 다 왔어. 옛날에 내가 묵었던 숙소거든요. 하이베이 레스토랑이라고. 할배? 아니고 하이베이. <laughs> 내가 할배 되겠다. 아이. 옛날에 여기 호텔 바뀌었네. 우리 직원이 먹었다. Passport?
Yes.
아니, Booking?
Uh, I need your passport and.
Passport. 아, 바깥 창문이 방금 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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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문 뭐야, 씨. 어. 아, 가져가지 않는다, 씨. 오케이. 자, 여러분, 하이베이 호텔이 깨끗해요. 옛날에 제가 이 년, 삼 년 전에, 삼 년에 묵은 집이잖아. 어, 심플하고 깨끗해요. 어, 저는 king bed, 혼자지만 king bed. 안에 특별한 건 없지만 깨끗해요. 전반적으로 여기. 어, 이 정도면 깨끗해요. 아, 이 년 만에 왔는데 고향에 온 느낌이네. 반미집에는 사람이 많네. 마마 반미집. 제가 성당 앞에서 반미를 먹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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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샀다. 숙소로 가야지. 어. 누군지 몰랐다, 나. 어? 원래 스물다섯이네, 사람이랑. 베트남은 스물다섯이면 시집갈 나이가.